안녕하세요. 사랑으로 세상을 함께 열어가는 함께사는세상TV 이미숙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신의 영역, 영의 세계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세상에는 과학으로 증명할 수 없는 신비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영의 세계는 사람의 능력으로 알 수 없는 신비한 신의 영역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체험한 과학으로 증명할 수 없는 신비한 일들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어릴 적 초등학교 3학년 무렵에 옆집에 사는 동생의 인도로 처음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교회를 다니면서 주일학교 선생님을 통해 교사의 꿈을 키우면서 나도 나중에 선생님이 되면 나를 이끌어 주시던 주일학교 선생님과 같이 존경받는 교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장티푸스라는 병에 걸리면서 집안은 기울어지고 나는 환경에 의해 꿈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졸업식을 하기도 전에 친척 할머니의 손에 이끌려 공장에 취직을 하게 되었고, 교사가 되겠다던 꿈은 나의 기억에서 사라지고 교회와의 거리도 멀어지게 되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세상에 익숙해져 가고 세상에 있는 것이 좋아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무 꿈도 없이 10여 년의 세월이 흘러 같은 직장에 다니는 후배가 교회 다니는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보여 다시 교회 다니기 시작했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처음 기도가 가족구원이었습니다. 당시 어머니는 집에 무슨 일이 있으면 점쟁이를 찾아가 점을 보셨고, 집안에서 아픈 사람이 있으면 무당을 불러 굿을 하는 분이셨습니다. 또 아버지는 집안에 우환이 있으면 장독대 위에 부엌칼을 놓고 그것이 우환을 없애준다는 미신을 믿는 분이셨습니다. 그런 집안에서 유일하게 교회에 다니다 보니 일요일이면 집에 안 있고 싸돌아다닌다며 핍박하는 것은 기본이었습니다. 그래도 나는 주일날만 되면 교회에 가는 것이 너무 기다려지고 교회에 가는 것이 너무나 좋다 보니 주일이면 다른 날보다 일찍 일어나 부지런히 집안일을 다 해놓고 교회에 다녔습니다. 그러면서도 피곤한 줄을 몰랐으며 마음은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점점 변화되고 있는 내 모습에 부모님의 마음도 조금씩 열렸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귀신은 부모님의 마음이 돌아서려 하자 우리 집을 그냥 두지 않고 또다시 굿판을 벌이게 했습니다.
건강하던 막내 동생이 시름시름 앓게 되자 어머니는 무당을 불러 굿을 했습니다. 나는 그것이 너무 화가 나서 굿을 하면 대문에 걸어놓는 종이를 확 찢어버리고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그 행동이 나중에 엄청난 경험을 하는 계기가 되었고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는 역사적인 날이었음을 나중에 알게 되었고 지금 이 간증을 쓰게 되는 날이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어찌되었던 굿을 해도 동생의 병은 나을 기미가 없었고 더욱 심해지면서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나중에는 마셨던 물도 토해낼 정도로 심해졌습니다. 그런 모습을 지켜보던 윗집에 사는 사돈 아주머니께서 하나님은 모든 병을 치료하시는 분이니 하나님께 치료를 받아보자고 하셨습니다. 어머니가 선뜻 대답을 안 하시자 아주머니는 한 가지 제안을 하셨습니다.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고 심각한 병이면 병원비도 만만치 않을 테니 아주머니가 아는 기도원에 가자는 제안이었습니다. 아픈 자녀를 둔 어머니에게는 솔깃한 제안이었을 것입니다. 어머니와 아주머니와 나는 아픈 동생을 병원에 데리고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병명은 5가지. 그중 한 가지는 심장에 이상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놀란 어머니는 그 길로 아주머니가 알고 계시던 기도원으로 가게 되었고 그 기도원은 병 고치는 은사가 있는 전도사님이 운영하는 곳이었습니다. 기도원 입구에 도착하자마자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때까지 아파서 아무 말도 못하고 아무 힘도 없던 동생이 기도원에 들어가지 않겠다며 떼를 쓰는데 우리 세 명이 붙들어도 감당이 안 될 정도였습니다. 들어가지 않겠다는 동생을 간신히 붙들어 가지고 기도원 원장님 앞에 앉히자 그렇게 버티던 아이가 얌전해지는 것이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몇 번의 안수를 받고 동생의 병은 깨끗이 치료를 받았습니다. 어머니와 동생은 예수를 영접했고 교회에 열심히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가족들이 교회에 다니면서 또 한 번의 놀라운 경험이 저에게 일어났습니다. 하루는 잠을 자는데 새벽에 비몽사몽간에 꿈도 아니고 생시도 아닌데 이상하고 시커먼 물체가 내 목 뒤로 들어오는데 예수 이름으로 쫓아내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 예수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하고 외치니 들어왔던 길로 그대로 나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잠시 후 다시 전보다 조금 큰 시커먼 물체가 또다시 목 뒤로 처음과 똑같이 들어왔습니다. 이번에도 예수 이름을 부르며 쫓아내니 들어왔던 길로 그대로 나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세 번째 또 들어오는데 이번에는 시커멓게 사람의 형상을 갖추고 들어오면서 여자의 모습이 슬쩍 비치더니 처음과 같이 내 목 뒤로 들어오는 것이었습니다.
이번에도 예수 이름을 부르며 쫓아내는데 어머니가 회사에 나갈 시간이 되었다며 깨우시기에 쫓아내지 못하고 일어났습니다. 찜찜한 마음으로 회사에 출근을 하였지만 마음뿐이 아니라 몸까지도 힘을 쓰지 못하고 맥이 풀어져 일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힘이 들어 조퇴를 하고 집에 돌아와서 그런대로 견딜 수 있어 어머니와 이야기를 하며 오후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12시가 다 되어 잠을 청하려 하는데 그때부터 몸이 이상해지는 것이었습니다. 눈은 뜰 수가 없어서 눈은 감은 채로 엄마 나 이상해, 몸이 말을 안 들어 하며 주무시는 어머니를 깨워 엄마 나 기도 좀 해줘 이상해 하니까 어머니가 놀라서 일어나 기도를 하시고 아버지는 놀라서 어쩔 줄을 몰라 하시고 기도하시던 어머니가 감당이 안 되셨는지 사돈 아주머니를 모시고 오셨습니다. 그때부터 귀신의 역사는 시작되었습니다. 내 몸과 영이 분리되면서 또 다른 내가 누워있는 나를 보고 있었습니다. 어머니와 아주머니가 함께 기도를 하시다가 감당이 안 되었는지 아주머니께서 귀신을 쫓아내는 은사가 있으신 목사님을 모셔오겠다며 나가시더니 잠시 후에 어느 목사님과 같이 들어오셨습니다. 목사님은 나를 보시더니 귀신이 역사하는 것이라며 나를 일으켜 앉히고는 목사님이 내 눈을 똑바로 쳐다보라고 하시는데 목사님 눈을 똑바로 바라보지 못하고 눈을 스르륵 감는 것입니다. 목사님은 저에게 아가씨가 예수 이름으로 쫓아내야 한다며 목사님이 하는 말을 따라 하라고 하시는데 입에서 예수라는 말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은 내 몸 안에 들어있는 귀신과 말을 하시는데 너 어디서 왔어? 하니까 저기서 라고 대답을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너 여자야 남자야? 하니까 여자 여자 라고 외쳐댑니다. 그러자 목사님이 또다시 너 빨리 나가지 못해? 빨리 나가 하자 갈 거야 갈 거야 하며 악을 써댑니다. 어디로 갈래? 빨리 나가! 귀신이 대답하는 말 알았어 알았어 갈 거야 저기로 갈 거야 하며 발악을 하였고 놀라서 나왔던 동생들은 목사님과 대화하고 있는 내 육체를 보면서 웃음이 나오는지 웃음을 참고 있다가 결국 참지 못하고 크크거리며 이불 위에 엎드려 웃고 있는 모습을 내 몸 밖에 있는 내 영이 지켜보고 있는 장면이 아직까지 내 기억 속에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영은 내 육체를 물끄러미 바라보고 있는데 내 육체의 입에서 예수 이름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몸이 뒤로 벌렁 넘어지면서 몸에 경련이 일어나고 입에서는 거품을 내뿜으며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목사님은 이제 귀신이 나갔다며 딸을 통해서 아버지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일하시며 아버지와 말씀을 나누시는데 나는 또다시 경련을 일으키며 발작을 하였습니다.
목사님은 귀신이 나가지 않으려고 나간 것처럼 위장을 하고 속였다며 다시 귀신을 쫓아내기 시작했습니다. 거품을 흘리며 쓰러지기를 또 다시 반복하더니 내 입에서는 알 수 없는 말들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혀는 꼬이고 생각과 다르게 입이 움직였습니다. 방언을 받은 것입니다. 목사님은 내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해 주시며 계속 기도하라고 하시면서 아버지께 주일날이면 교회에 가고 예수를 믿겠다는 약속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는 방언으로 기도하던 것도 멈추고 나니 새벽을 알리는 교회 종소리가 들렸습니다. 이렇게 4시간에서 5시간을 내 몸 안에 있던 귀신과 싸우며 예수 이름의 능력으로 이기게 하셨습니다. 나중에 안 일이지만 내 몸에 귀신이 들어왔던 것은 어머니가 무당을 불러 굿을 할 때 내가 대문에 붙어있던 종이를 찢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내 안에서 귀신이 나가고 그날 오전 사돈 아주머니께서 오셔서 구역 예배를 드리는데 같이 가자고 하시며 저의 얼굴을 물끄러미 바라보시더니 얼굴이 빛이 나며 너무 예뻐졌다고 하시며 예배를 드리러 가면서도 예쁘다는 말을 계속 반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니 얼굴빛이 예수의 생명의 빛으로 밝게 빛이 났었나 봅니다. 여러분은 과학으로 증명되지 않은 이런 영적 세계의 일이 믿어지시나요? 하지만 저는 제가 직접 체험한 일입니다. 이런 영적 세계의 체험이나 일이 궁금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부족하지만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신의 영역, 영의 세계 두 번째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우리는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사랑이라는 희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가장 강력하고 두려울 것이 없는 확실한 사랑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올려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사랑으로 세상을 함께 열어가는 함께사는세상TV 이미숙이었습니다. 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날 때까지 오늘도 행복하시고 평안한 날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